한국은행이 십일월 금통위가 있는데 동결이 지배적이에요. 하지만 내년도 금리 인하 전망에 대해서는 상반기에 금리 인하가 다시 사이클이 돌 거다. 추가 인하는 없고 금리 인하 사이클은 끝났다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 미국이 아니고요. 근데 미국이랑 우리나라랑 지금 역전이 돼 있기 때문에 미국이 한 두 번 내릴 동안에 우린 못 내릴 수도 있어요. 이런 것들도 생각을 원래 하고 있어야 되는 건데 역전이 당연하게 되니까 이게 역전이 돼가지고 환율 문제도 발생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가 얘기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환율이 이것 때문에만 일어난다는 건 아니에요. 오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건데 이것도 지금 계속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불안 요소 중에 하나라는 거죠. 금리 동결은 뉴스원 인용을 할게요. 채권 전문가 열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했고요. 다 금통위 동결 예상했다고 합니다. 지금 천사백칠십 원대 고환율이 부담이 되고 환율 부담 첫 번째. 그리고 여기서 금리 내려버리면 환율 더 튀니까. 그 다음에 수도권 집값 여기서 내려버리면은 또 이제 그 집 사라는 신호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 외환당국의 여력 감소, 금융 안정이 우선이다. 만장일치 전망이다. 그리고 한 명 정도만 소수 의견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내년에 대해서는 조금 엇갈려요. 열 명 중에 여섯 명은 내년 상반기에는 그래도 인하를 할 거야. 일 분기 또는 이월에 어, 정책 공조 인하 가능성을 언급을 하면서 이유는 아웃풋 갭이 지속되고 올해 못한 인하를 내년 초에 보완해야 된다. 그리고 부동산 상승 둔화 시에는 인하 여지가 있다. 그러니까 부동산이 문제인 건데 이게 지금 이 상태로 가면은 둔화됐다고 확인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되게 안타까운 건데 지금 지표가 나오고 있는 거나 사람들의 그 심리나 그 다음에 부동산 매물의 수급을 보거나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그리고 있는 사람들도 이동을 못하게 해서 못 내놔요, 집을. 없어요, 가면. 의외로 진짜 가면은 부동산 매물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완전 대단지 가지 않는 이상은. 그래가지고 부동산이 지금은 결국에는 문제다. 그리고 추가 인하는 없다가 네 명이에요. 이번 금리 인하 사이클은 종료됐다 수준까지 나오는데 의외로 많아요. 열 명 중에 네 명. 왜냐면 경기 회복이나 부동산이나 환율 리스크를 감안할 때 내년 일 분기에 못하면 그냥 인하는 못하는 거다라고 보는 거예요. 일부는 내후년까지도 동결을 해야 될 수도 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부동산 가격이 최우선 변수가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어, 환율 안정 능력이 약해졌어요. 지금 섣부른 금리 인하가 지금은 불가능하다라고 얘기가 나오고요. 정책 공조 흐름을 고려할 때 이 경기 회복세가 오히려 인하 가능성을 낮추는 아이러니한 상황들이 지금 발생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주 금통위 결과는 자체적으로 이변 없는 동결일 것이다.